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말씀이 보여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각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예수님은 등불 비유를 통해 말씀을 듣는 태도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면서 들은 것은 감추지 말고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나의 가족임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배를 타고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실 때에 광풍으로 위태한 상황, 예수님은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고 잔잔케 하시사 제자들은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 놀라게 되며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을 책망하십니다. 여기서 등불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받아들인 제자들이나 신자들이며 빛은 예수님의 가르침 또한 말씀을 의미합니다. 즉 제자들의 삶을 통해 예수님의 가르침과 복음이 어떠한 것인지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빛은 감출 수 없으며 드러남을 말씀하신 예수님, 예수님의 가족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임을 말씀하신 예수님, 풍랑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 무질서와 혼돈을 제어하시는 예수님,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빛을 경험한 사람은 등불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좋은 땅 안에서 심겨진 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인내로 지키며 말씀을 삶으로 구현해내는 삶을 살아야 함을 등불 비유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비밀을 알기 시작한 것으로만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하시며 진짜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의 도래로 가족의 정의가 달라짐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은 자연 현상까지도 꾸짖어 잔잔케 하시고 그 말에 순종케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무질서와 악의 세력이 바다에 출몰한다고 생각하였으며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능을 갖고 바다를 잔잔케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낸 것이고 제자들의 삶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삶이며 내 삶에 말씀이 드러나도록 살아가는 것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어두운 세상에 나를 등불로 세워주셨습니다. 문자의 말씀이 아닌 삶의 말씀이 되어 성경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를 통해 말씀이 읽혀지길 기도합니다. 형식적인 제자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참 제자, 가족이 되길 다짐합니다. 그리고 위기 상황, 하나님의 부재에 불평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닌 위기 상황, 역사하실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합니다. 내 삶의 무질서를, 혼돈을 질서 있게 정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등불의 삶, 실천하는 삶 살길 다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